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영상을 보시고 만족하시는 분들은
좋아요.
구독!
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른 걸레도 쥐어짜면 뭐가 나온다고 하죠. 그래서 연말정산 때 지금 이제 사실 연말정산 이미 하긴 늦었습니다. 왜냐하면 연말정산이라는 거는 연초에 하셔야 되는 게 사실 맞지만, 그래도 아쉬운 김에 지금이라도 좀 뭔가 해서 도움이 될 만한 것들, 연말정산 때 세금이라도 조금 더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포착해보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. 끝까지 보시게 되시면 아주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게 되실 겁니다. 자, 일단은 카드 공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
저 뭐 가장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신용카드니까.
사실 너무 어려워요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법이라는 게 계속 바뀌어가지고 이게 뭐 전통시장 그리고 대중교통은 40%, 그리고 직불카드, 그리고 현금 영수증 처리하시는 건 30%.
순금의 30%는 소득공제 해준다.
네. 그리고 급여가 7천만 원 안 되시는 분들은 도서, 공연 관련된 문화 누리는 것들도 30%.
그 올해 생긴 것 같아요.
네.
네.
신용카드는 15%.
음,
네. 굉장히 큰 것 같은데 한도는 300만 원. 이게 핵심입니다.
오케이.
한도는 300만 원. 소득공제.
뭐에 40% 30% 받았는데 그 300만 원 넘어가면 300만 원까지만 해준다.
그렇죠.
근데 이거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자기 소득의 몇 프로 이상을 써야 되잖아요.
25%.
25%.
예, 자기 소득의 25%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쓰는 걸 말하는 거죠.
네네네, 맞습니다.
그쵸.
그럼 여기서 약간 팁은 처음에 25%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이것저것 혜택 있는 걸 쓰는 게 좋으니까 저라면 신용카드, 혜택이 많은 신용카드를 쓰게 되는 거고, 25%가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제일 소득공제를 많이 해주는 것부터 하면 되겠죠.
그쵸. 음. 그쵸. 뭐 체크카드 이런 거.
예, 그렇죠.
가령 예를 들어서 연봉이 4천만 원이다라고 하면 25%면 1,000만 원이잖아요. 1,000만 원 이상을 지금 얘기한 뭐 대중교통, 직불카드, 현금 영수증, 신용카드 이런 걸 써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1,000만 원을 안 썼다라고 하면 공제가 없는 거예요. 그 1,000만 원, 즉 25%가 넘은 분들은 가령 당연히 이제 높은 공제를 해주는 현금 영수증이나 직불카드 이런 걸 쓰시는 게 가장 유리하겠죠.
근데 나는 뭐 평소에 소비를 잘 안 하고 저축을 많이 한다.
음,
굳이 25%를 채우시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그쵸.
예, 저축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일부러 해서 소비해갖고는 세액공제 그 세금 찔끔 돌려받는 것보다는 무조건 저축하시는 게 좋으니까.
그렇죠. 이왕 어차피 쓰셔야 된다라고 하면 신용카드는 뭐 공제율이 15%긴 해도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쉽게 얘기해서 오늘 월급이 들어왔지만 지금 지출되는 게 아니고 한 달 뒤까지는 은행에다 넣어놓을 수 있잖아요.
아, 나 그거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. 그 빚인데, 그게.
아, 그래요? 아, 어차피 아,
재무설계에서 회피해야 할 방법 아닌가요?
와, 그거 완전, 저는 진짜 싫어하는 얘긴데, 그게.
오케이. 근데 절제된 신용카드를 쓰라 이제 이 그 말씀이고.
어? 아, 한 달 뒤에 그 이자 생긴다고.
절제가 되나요?
아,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신용카드를 쓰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는 포인트라든지 신용카드사에서 주는 혜택들이 적지 않아요.
<laughs>
사실은 이 공제보다도 신용카드를 통해 가지고 뭐 도서구매라든지 아니면 각종 뭐 생일자들 같은 경우 뭐 어떤 혜택을 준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포인트 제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활용하면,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. <laughs> 안 쓰는 게 제일 낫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지출을 안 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가는 거고, 저희는 어차피 지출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공제를 쓰는 게 좋겠다 말씀드립니다.
<laughs> 그렇죠. 해야 되죠. 오케이. 아, 그래요. 만약에 지금이라도 만약에 소득공제를 연말정산에 좀 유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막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안 되겠지만 몇 년 전, 그러니까 2014년도부터 2년 동안 저희가 소득공제가 되는 소장펀드라는 거를 국가에서 판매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
그렇죠.
요거 가입, 그때 당시에 가입하시고 나서 이용 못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여기 돈을 넣어 놓으시면 무조건 소득공제가 되는 겁니다.
음,
세금 찔끔 주는 세액공제가 아니라 많이 주는 소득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, 다만 펀드기 때문에 돈을 넣었던 게 주가에 따라서 오르고 내려갈 수도 있죠.
음,
요럴 때에는 소장펀드 중에서 엠엠에프라든지 채권형 소장펀드가 또 있습니다. 저라면 그냥 채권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안전한 걸로 옮겨 놓은 다음에 돈을 빡 넣어서 소득공제를 받는 게 좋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고요.
음.
물론 이거는 지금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예,
아니에요. 있으신 분들, 있는데 그냥 장롱 안쪽에 그냥 넣어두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활용하시면 좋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.
그렇죠. 그렇죠. 이제 퇴직연금 가입한 분들 같은 경우 이제 IRP나 뭐 연금저축인데, 저희가 이 전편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공제, 소득공제라든지 세액공제를 위해서 연금을 준비하기보다는 연금을 위해서 금융상품을 참조하셔서 쓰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.
그렇죠.
맞습니다.
왜냐하면 연금으로 쓰지 않으면 나중에 다 뱉어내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연금 준비 겸 하면 좋지만 일부러 그렇게 마케팅에 휩쓸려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공제 항목 두 개를 같이 적용받아서 뭔가 이렇게 오버해서 공제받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죠.
그렇죠.
많지는 않지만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중복이 되는 건 딱 두 가지 있거든요.
그렇죠.
의료비 관련된 부분이랑 교육비인데 교육비도 다 되는 건 아니고 취학전, 뭐 태권도 학원
그렇죠.
네.
다니고 미술학원 다니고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이런 거 두 가지만 신용카드 공제도 되고 그 해당되는 의료비나 교육비 공제가 되는 부분인 거고, 절대 안 되는 게 이제 보험료.
그렇죠.
보험료 내는 거는 보험료 공제만 되지 신용카드 공제에서는 빠지고요. 뭐 취약한 아이들, 학원비 있지 않습니까? 취약한 아이들 학원비는 신용카드만 되는 거지 교육비는 또 안 돼요.
그렇죠.
뭐 기부금은 세액공제만 된다.
네.
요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신용카드 쓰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요?
그 학교 안 들어간 아이들 학원비 같은 경우에는 현금을 낼 때는 꼭 현금 영수증 받거나 신용카드를 내시면 신용카드 공제도 받고 교육비 공제도 받는 거고, 병원 가실 때에도 현금 내셨으면 꼭 현금 영수증 요구하셔서 받으시고 신용카드 쓰시면 이중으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네. 그렇죠.
혹시라도 학원에서 그 신용카드 안 긁고 현금 영수증 안 내면 한 10% 할인해주겠다고 하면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불법 이거 신고.
<laughs> 고민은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탈세 상담은 안 되는데.
<laughs>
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연말정산은 연말에 하는 게 아닙니다. 물론 행위는 연말에 해야 되지만 모든 계획은 연초에 사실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늦었어요. 늦었지만 그래도 뭔가 좀 하고 싶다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소장펀드 같이 예전에 가입을 해놓고 활용 못하는 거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카드 한도를 조금 더 이용을 하시는 방법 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잘 활용하시고요. 내년부터는 꼭 연초부터 계획을 세우셔갖고는 연말정산을 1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하셔갖고 꼭 세금을 환급받는 케이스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